프로님, 제가 사실 지금 한 골프 한 4년 차?
네. 벌써 그래 됐어요. 우리 만난 지 4년 됐어?
네, 네 번째 겨울 정도 된 것 같은데. 아, 이번 겨울 좀 큰일 난 것 같아요. 너무 좀 게을러졌어.
근데 다 그런 것 같아요.
네.
원래 제 꿈이 약간 골프 때문에 끝났어요.
왜 꿈이 뭔데요?
저는 원래 딱 지금 시즌에 사실 기대하고 있었거든요. 지금 메이플랜드. 저 원래,
나 진짜 뭐 <laughs> 되게 꿈 얘기하길래.
저는, 아니, 진짜 소박했어요. 저는 원래 술도 안 마시고, 원래 담배도 안 폈는데, 지금 피지만, 원래 담배도 안 폈고, 그래서 유일한 레저 생활과 노는 게 저는 게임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10,000원짜리 한 장 들고 PC방 가서 하루 종일 죽치고 있는 거 되게 잘했거든요. 그러니까 사냥, 그 게임으로 따지면 특히 노가대. <laughs> 그런 거에 특성화돼 있는 애거든요.
네.
저는 안 자고도 할 수 있어요.
아, 그게 뭐야? 롤플레잉 같은 거예요?
그쵸. 이제 키우는 거죠.
네, 네.
캐릭터를 키우는 거죠. 근데 이제 메이플 스토리라고 해서 이제 옛날 rework 돼가지고 옛날처럼 하는 게 있었는데.
그 되게 그 아기자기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아니, 그 초딩들이 아니라 약간 좀.
나 지금 성인들이 하고 있어요. 무슨 소리야, 뭔 초딩이야. 그래서 저는 레슨하고 그거 하고였는데 올 겨울에 G투어하고 <laughs> 토프다 촬영하고 SBS 촬영 가고 하니까 너무 바빠져가지고 이제 못하고 있는데, 사실 여러분들도 같은 생각일 거예요. 연말에 너무 바쁘고 연초에 또 너무 바빠요. 저도 이해를 해요. 왜냐면 사실 골프가 직업이 아니다 보니까 연습을 하러 가기, 지금 선수들도 연습 안 할걸요.
그리고
지금 이 시기에는 일부 투어 선수들도 잘 연습 안 해요. 다 놀고 있기 때문에 이때 나는 무엇을 해야 되냐.
네, 맞아요.
그러면은 이때 나는 뭐를 해야 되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러면 너가 이 몸에 들어가서 나처럼 바쁜 상황에서 너라면 무엇을 꼭 하겠냐라고 물어보시면 저 같으면 이걸 할 것 같아요. 스윙을 약간 좀 몸을 이해를 시켜야 돼요. 그러면 스윙은 좀 자연스럽게 만들어져요. 자, 꼬마애랑 성인이 스윙을 배울 때 누가 훨씬 더 빨리 배우냐라고 물어보면 당연히 지금 제 채널을 보고 계신 분들은 꼬마라고 할 거예요. 그게 어디서 차이 나냐면 몸의 이해도에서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이게 몸이 유연하고 이런 것보다는 몸이 틀어지는 느낌의 이해도가 상당히 달라요. 지금 뭐냐면 골프는 정말 알 수 없는 거예요. 점점 알면 알수록 이상해지기 때문에 사실 마지막 레슨은 뭐냐면 그냥 쳐라요. 프로들한테도 말할 때 무언가를 하려고 하지 말고 너가 그냥 하던 대로 그냥 쳐라거든요. 근데 그냥이 안 되니까 우리가 배우고 생각을 계속 하는 거잖아요. 그 중에 가장 그냥 돼야 되는 게 어깨 회전이에요.
그래서 어깨 회전을 연습을 할 때 아주 간단하게 많은 시간이 투자 안 해도 돼요. 그냥 딱 루틴을 정하시는 게 좋아요. 뭐냐면 화장실 가기 전에 나는 이걸 20번 하겠다. 화장실을 가면 무조건 이거를 20번 하겠다. 아니면 밥을 먹으면 20번 하겠다. 자기 전에 20번 하겠다. 이런 식으로 루틴을 하면 그래도 꽤 많은 양을 연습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아주 간단하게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옆에 공 하나 있죠? 그 공 하나만 주시면 그렇다고 무슨 거창한 준비물을 사야 되냐? 근데 집에 있는 도구로 하시면 돼요. 베개 같은 걸로 그냥 허벅지에 끼워요. 이 낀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잡으시고 벽에 머리를 대요. 왜냐면 여러분들을 턴을 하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대부분 제가 이걸 똑같이 이 동작에서 시켜보면 이렇게 돌아요. 어때요? 뭔가 이상하죠? 뭔가 이상한 게 뭐냐면 머리가 고정되고 턴해야 돼. 근데 이걸 없이 하면 되게 쉬워요. 없이 하면 되게 쉬워. 봐봐요. 엄청 쉬워 보이잖아요. 이게 왜 쉬워 보이냐면 다리에 힘을 줘야 얘가 옆구리가 당겨요. 자세히 보면 이거를 구조적으로 이해해 보면 상당히 어려운 동작이에요. 왜 어려운 동작이냐면 왼쪽은 구부려지고 오른쪽은 펴져요. 여기까지는 쉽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 다음이 어려워. 뭐가 어려울까요? 이렇게 도는 건 쉽거든요.
아,
근데 다시 여기가 접히고 돌아야 돼. 그러니까 접히면서 돌아야 돼. 그러니까 이걸 구조적으로 보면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를 반복 동작으로 해서 그냥, 그렇지, 그냥 내가 화장실 가기 전에 10개만 하겠다, 20개만 하겠다.
몸에 익힌 씹는 것 보여주세요.
이거를 그냥 베개를, 소파를 그냥 허벅지에 딱 끼고,
소파를 넣는 게 아니라 소파 위에 그 쿠션을 집어.
그렇죠. 그렇죠. 말 똑바로 해야죠. 소파,
나 계속 아까 소파를
그렇죠. 쿠션을. 큰일 날 뻔했네. 쿠션을, 그러니까 막 이게 터질 듯이 조일 필요 없어요. 그냥 딱 안 빠질 정도만 딱 낀 다음에 이 상태가 되면 무릎이 돌면은 봐봐요. 이 정도가 각이 끝이에요. 스윙의 각도 무릎이 이 정도면 끝이에요. 그리고 머리를 박아놓고 이 끝이 골프공 한번 보고 반대가 골프공 보면 돼요. 이 동작이 돼야 돼. 그러면 우리 인스타에 돌아다니는 동작 많잖아요. 이거 프로만 되는 동작.
위험해.
프로만 되는 동작이 이 기준이에요. 뭐냐면 이게 되면은, 그러니까 어깨랑 상하체가 따로 노는 느낌을 우리는 이걸 그냥 몸으로 외워야 된다는 거지. 왼쪽이 펴져 들어가면서 오른쪽 어깨가 들어와야 돼요. 이미 망한 거야. 이미 끝났어.
아, 그러니까 그걸 느끼기에는 공을 집어넣는 게, 쿠션을 집어넣는 게 가장 적합하다.
그렇지. 쿠션 놓고 그냥 이 상태에서 돌면 돼. 이렇게.
그러면 안 빼고 만약 잘못된 스윙
잘못되면 무릎이 통째로 펴지니까 내 배가 어디 보고 있어요?
연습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쪽 카메라 보고 있죠? 가슴은 같은 데를 보고 있으면 안 돼. 무릎을 잡고 있어야, 잡아봐요. 벨트가 어디 보고 있어? 아직은 여길 보고 있고 가슴은 더 여길 보고. 그래야 여러분들이 막 상하체 분리라고 하잖아요. 이게 기본적으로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어렸을 때 상하체 분리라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요즘 들어와서 상하체 분리라는 게 나왔어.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냥 쇼파 끼고 그냥 어깨만 이렇게 돌면 돼. 아, 쿠션 끼고 베개 끼고 이렇게 틀면 돼. 골프채 없어도 돼요. 왜냐면 막대기가 있어야 감각이 좋아요. 왜냐면 어깨가 막 이렇게 튀어나오거나 나오니까 그냥 요걸 딱 잡아놓고 레벨이 높아지면 그냥 이렇게만 연습해도 돼요. 우리 보면은 좀 꼴보기 싫지만 상사들이 간혹 이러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쵸? 이게 괜히 한 게 아니에요. 선수들은 기본적으로 이런 이미지가 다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자연스러워지면 사실 스윙이 사실 군더더기가 좀 있을 뿐이지 스윙을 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거든요. 여기서 팔은 아무렇게나 들어도 돼요. 봐봐요. 바깥으로 들어볼게요. 바깥으로 들어도 어깨가 떨어지고 내려오면 그냥 맞아요. 자, 봐보면 반대로 해볼게요. 안쪽으로 들어서 바깥쪽으로 쳐볼게요. 안쪽으로 들어서 바깥쪽으로 쳐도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턴이 된다는 이 기본 전제가 이게 돼야 돼요. 이게 제가 두일이한테 물어보니까, 제 제자 두일이한테 물어보니까 어렸을 때 무슨 연습을 제일 했던 게 기억나는데 오른손을 묶어놓고 볼을 잡게 시킨대요. 이렇게 오른손으로 볼을 잡으면 다치니까, 이 손이 이제 생명이니까 글러브 낀 손으로. 왜냐면 오른쪽 볼은 어떻게 받아요? 이렇게 받겠죠. 왼쪽 볼은 이렇게 받는데 글러브를 끼면서 잡아야 되니까 이렇게 잡는 거예요. 굴려만 계속 하는 거예요. 세게 던지는 게 아니라 막 굴린대요. 그러면 이걸 계속 받으니까 지금도 뭘 집으면 왼손이 먼저 나가요, 걔는. 그래서 우리도 그냥 이 어깨가 그냥 돌아봐요. 그러면 떨어지는 게 자연스럽고, 우측으로 돌아보면 이 떨어지는 게 되게 자연스러워. 근데 대부분 여러분들은 이건 괜찮아. 그러면 여기서 뭐가 문제냐? 오른쪽 가보세요. 그러면 올라간 상태에서 가. 그러니까 이 볼이 하나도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젓가락질을 하듯이 우리가 자연스럽게 몸만 이것만, 아, 오늘 하루 20개만 하고 화장실 가야지 라고 생각하고 해주시면 훨씬 더 자연스러운 스윙이 되니까, 사실 연습을 못하는 건 맞아요. 그런데 우리가 집에서 할 수 있는 가벼운 그냥 이미지 트레이닝으로 스윙을 만드는 거거든요. 이거를 스윙하시면서 아, 이렇게 해야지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스윙이 제일 안 좋아요, 나중에. 왜 그러냐면 채를 휘두르는 속도가 대부분 130km에서 120km 정도 되는데 7번 아이언을 기준으로 그때 생각을 하는 자체가 골프공이 안 맞겠다는 거니까 이 어깨가, 왼쪽 어깨가 살짝 떨어졌다가 오른쪽 어깨가 떨어지는 거는 이건 너무 당연한 일인데 라고 몸이 받아들여야 되는데, 이걸 만들어서 치게 되면 이게 스윙 동작이 자연스러워질 수 없으니까 이런 이미지 연습만 해도 여러분들은 훨씬 더 좋은 스윙을 가질 수 있습니다. 남이 봤을 때 너무 편한데 요 정도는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했는데 오, 그거 아무나 다 되는 거 아니야? 옆에서 나도 한번 해볼게 했을 때 보면은 여러분들하고 차이가, 이런 소리를 들을 정도로는 이미지 트레이닝, 이런 거는 겨울이 지나고도 여름까지 계속 이어서 한다면 조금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일관성 있는 스윙이랑 자연스러운 스윙을 만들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을 한번 꼭 한번 연습해 보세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겨울에 몸 다치지 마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